예, 월요일 묵상 시간입니다. 일부러 하나님을 이용하고자 하지 않겠지만 성경과 역사를 모르면 그렇게 된다. 일부러 하나님을 이용하고자 하지 않겠지만 성경과 역사를 모르면 그렇게 된다. 이런 제목으로 또 이번 주간 우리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난주까지 우리는 열왕기하 이십이 장까지, 그러니까 열왕기상서의 마지막 부분까지 살폈고요. 자, 이번 주부터는 이제 열왕기 하서에 이어지는 이 역사들을 살피는데, 이 열왕기 하서에 이어지는 역사와 더불어서 이제 문서를 남겼던 선지자들의 그 예언서들을 연대적인 순서를 맞춰서 살펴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열왕기하의 역사는 그런 식으로 살피면 한 사십 번 이상 꽤 길게 이제 살펴보게 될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성경의, 구약 성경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그 선지서들이 다 역사와 연결돼서 우리가 살펴가야 되기 때문입니다. 대부분 우리가 이제 설교 속에서 뭐 성경의 역사서나 선지서에 대해서는 거의 잘 듣지 못했죠. 더 나아가서 아예 구약 성경 전체를 거의 잘 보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게 된다고 해도 뭐 큰 어떤 사건이나 어떤 인물의 그 전체 생애를 보는 게 아니라 어떤 한 주제를 위해서 이제 그 하나를 불러올 때, 그러니까 모두가 듣기 좋을 수 있는 것을 위한 어떤 한 부분을 조금씩 떼다가 그렇게 설교를 하기 때문에, 자, 그런 식의 설교만 들어서는 평생 교회를 다녀도 이 성경 전체의 이야기가 이렇게 연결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성경을 통해 뭐 복받고 뭐 잘 되는 비결을 알고 싶어 하는데, 안타깝게도 성경을 잘 보면 복받고 뭐 부자 되는 길 이런 게 아니라 오히려 그런 복된 길에서 타락하고 넘어진 이야기들, 그러니까 빛나는 봉우리가 아니라 너무나 깊고 어두운 계곡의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성경은 부정적인 책이라도 할 수 있는데, 뭐 그거는 이미 이 세상이 인류 최초의 그 조상이라고 할 수 있는 아담과 하와의 타락, 그러니까 하나님 주신 축복과 생명의 길에서 불순종으로 떠남으로 말미암아 우리 온 인류가 지금 죽음과 저주의 길로 떨어져 버렸기 때문인 거죠. 생명의 길에서, 천국을 향한 생명의 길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생명의 길, 하나님 나라에서 지금 이제 결국은 이 지옥으로 가는 죽음의 길, 저주의 길로 우리가 이 떨어져 버린 거죠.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모든 인류가 그 죽음의 길에서 다시 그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려고 하는 그 하나님의 안타깝고 절박한 이야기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하나님의 안타까운 부르심에도 근데 이제 계속해서 사람들은 자신의 욕심을 고집하며 그 죽음의 길에서 떠나지 않는 그런 역사에 있기 때문에 성경이 보여주는 이 역사, 인류 역사의 이야기는 어떻게 보면 참 부정적이고 안타까운 일의 연속이죠. 해피엔딩이 아니라 결국에는 이 땅, 이 모든 열방이 멸망하는 쪽으로 가게 돼 있습니다. 마지막 심판의 날이 이제 그런 날이 되는 거죠. 자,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을 떠나 우리가 지금 그런 죽음의 길을 지금 위급하게 살아가고 있으면서도 성경을 통해서 어, 그런 생명의 길을 찾는 게 아니라 축복받는 거, 이런 죽음의 땅을 살아가면서도 잘 먹고 잘 사는 거, 이런 것만 찾고 있다면 그거 완전히 잘못된 거죠. 자, 그런데도 성경의 부분 부분 복받고 잘 되는 이런 것만 골라 먹게 되니까 성경에 대해서 뭐 아는 것 같은데 다 조각난 정보들만 있어서 이게 큰 그림을 통해 하나님이 역사, 인류 역사 처음부터 행해 오셨던 그 역사의 과정을 통해 하나님의 진정한 뜻과 마음과 의도를 보지 못하는 그런 이제 우물안 개구리 같은 모습이 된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부터 우리가 이제 역사서하고 예언서가 어떻게 재구성되는가 하는 것을 살펴보게 될 텐데, 아마 이런 거를 이렇게 연결해서 살피는 것만 가지고도 성경을 바르게 이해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이 어려워서가 아니라 성경이 어떻게 보면 섞여 있다 보니까, 내용이 섞여 있다 보니까 이게 어떤지를 몰라서 어려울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역사서와 예언서를 동시에 시대순으로, 연대기 순으로 이렇게 재구성해서 읽어야 하는 그 이유도, 아, 이렇게 읽으니까 어려운 게 아니라, 우리가 뭐, 어, 티비에서 무슨 역사 대하 드라마 같은 거 보면 쭉 연결해서 보면 다 알잖아요. 그 뭐 큰 지식이 필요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런 거하고 똑같다라는 거죠. 그래서 열왕기서가 원래 이제 한 권이라고 했었는데, 근데 이게 칠십이 년부터 상하로 나뉘어서 이제 오늘까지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성경에 열왕기상, 열왕기하 이렇게 돼 있지만, 예, 이제 뭐 그렇게 돼 있지만 결국은 같은 얘기니까, 그러니까 열왕기, 오늘부터 살피는 열왕기 하서 같은 경우는 열왕기 상서에 이어지는 계속된 역사의 기록이고, 근데 결국 그 기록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열왕기라는 역사가 보여주는 것은 이 하나님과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은 이 백성들이 결국에는 멸망과 심판으로 달려가게 되는 그 이유들, 배교의 과정들, 쇠퇴 과정들, 이런 걸 이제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많은 보내던 선지자들이 돌아오라는 그런 이야기들이 있는 거고. 그래서 열왕기서가 말하는 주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왜 택함을 받았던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왜 이렇게 무너져 가야 했느냐라는 걸 말해주고 있다고 그랬잖아요. 자, 그래서 이제 이런 흐름들을 여러분 잘 기억하면서 우리가 이제 내용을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지난주까지 우리는 어쨌든 열왕기 상서의 마지막까지 통해서 이제 북이스라엘의 역사를 볼 때 가장 악했다고 했던 그런 왕 아합, 아합이 죽는 그 역사까지 살펴보았습니다. 그 아합 왕이 아람에게 빼앗겼던, 그러니까 시리아에게 빼앗겼던 길르앗 라몬, 그러니까 요단 이 동편 지역이었죠. 그 지역을 다시 탈환하려고 하는 그 전쟁터에 나갔다가 뭐 여호사밧을 뭐 전쟁터에 앞세웠지만 여호사밧이 아니라 이 병졸의 옷을 입고 몰래 숨어갔던 아합이 그 전쟁에서 죽고, 자, 그리고 나니까 이제 그 아들 아하시야라는 사람이 왕이 되는 이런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일 장 일 절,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했더라, 이렇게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아합이 살아있을 때는 어떻다라는 거예요. 모압 사람들이 이스라엘에게 조공을 바치면서 예를 갖추고 강대국이라고 섬겼다라는 거죠. 근데 그런 아합이 죽으니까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했다. 자, 이 구절을 잘 생각해 보면 아합이 뭐 영적으로 뭐 윤리 도덕적으로 잘못된 삶을 살았지만 뭐 정치, 경제, 외교, 안보 이런 쪽은 아주 잘했다고 충분히 볼 수 있는 거죠. 악한 사람인데 왜 잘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정직한 사람보다 욕심에 가득 찬 사람들이 더 많은 걸 가지고 더 부자로 사는 것처럼 아마 아합도 그런 삶을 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그의 아버지 오므리 때로부터 그 영토 확장들이 시작된 걸로 볼 수 있는데, 뭐 어쨌든 아합은 그런 힘을 가지고 그 주변국들을 짓누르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걸 볼 때 종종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이 이런 형통, 거짓말하고 빠른 길을 걷는 사람들의 대통. 그러니까 뭐 대충 사는데 잘 사는 거예요. 우리 바르게 살려고 하는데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데 더 어렵고 힘들고, 그러다 보니까 야, 하나님 살아계시냐? 이런 오해, 또 그런 원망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땅을 살아가면서도 보면, 그러니까 이 세상, 이 세상이 뭐 죽음의, 죽음의 길, 지옥의 길로 간다, 이렇게 우리가 분명히 알고 있는데도 그런 곳에서 사람들이 돈도 많이 벌고 뭐 권세를 쥐고 뭐 누릴 거 다 누리고 이렇게 사는 그런 일들이 많죠. 그러니까 악한 사람들이 형통하고 착한 사람들이 더 힘들게 사는 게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의 모습인 것처럼 보이죠. 그러니까 아합도 그런 부류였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이제 중요한 게 이제 이게 그렇게만 보면은 사실 상당히 뭐 우리가 왜 이렇게 살아야 되냐, 뭐 이렇게 뭐 주일만 되면 교회당으로 모이고 또 삶에 있어서도 우리가 조금만 눈만 감으면 훨씬 좋은 일이 더 많이 돈을 버는 일들이 많은데 굳이 왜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정직하게 살겠다고 이렇게 가난하고 힘들고 어렵게 살아가야 되느냐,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근데 이제 이거를 그 순간만 볼 때는 판단이 안 되는 거죠. 그럼 과연 그렇게 살았을 때 결국은, 결국은 어떻게 되냐. 이 전체를 봐야 되는데, 그래서 성경의 이 역사가 그래서 중요한 게 그 모든 것을 다 보여주고 있기 때문이에요. 한 일, 한 인생의 그 한 사람의 생애뿐만이 아니라 이 불순종의 역사가 결국 뭐 백 년, 뭐 사백 년, 뭐 심지어 천 년 이런 식으로 막 큰 역사를 보여주니까. 그러니까 결국 보니까 하나님의 뜻이 아닌 그런 식으로 잘 되는 거는 결국은 모래 위에 그 백 층짜리 빌딩을 짓는 것과 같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지금 당장은 굉장히 번창하고 잘 되고 잘 나가는 것 같은데 결국은 그 끝은 무너짐이요, 그 끝은 멸망이요, 그 끝은 지옥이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걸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열왕기서의 기자는 지금 겉으로 보이는 이 나라가, 나라의 모습이 얼마나 발전했냐, 얼마나 막강하냐, 강하냐, 이런 걸 가지고 판단하지 않는다고 그랬죠. 이미 열왕기서가 적힐 때의 시기가 언제라고 그랬습니까? 지금 역사의 이야기는 뭐 남왕국, 북왕국 얘기를 하지만 열왕기서가 적혀질 때는 이미 두 나라가 다 망하고 난 다음이라고 그랬죠. 흔적도 없이 사라진 후라고 그랬습니다. 그 과정에 주변의 나라들로 인해서 젊은이들이 전쟁과 전쟁으로 인해 학살당했고, 그리고 그나마 전쟁에서 살아남은 사람들은 그 강대국의 포로가 돼서 그 지방 곳곳, 세계 곳곳 다 흩어져 버린 그런 시점이라고 그랬습니다. 자, 그러니까 뭐라는 거예요? 아합왕의 이런 거짓 형통, 잘 되는 것 같은 이런 시간들이 이때 있은 지 불과 십오 년 정도 만에 따지고 보면 그 가족들이 다 멸족을 해버렸고, 그리고 이제 그런 식의 불순종의 삶이 계속된 불, 북이스라엘 왕국도 결국에는 그래봐야 한 백오십 년 정도 만에 북이스라엘은 이 지구상에서 없어지고 만 거죠. 그러니까 역사를 아는 것이 그래서 우리에게 참 유익한 게, 이런 전체적인 눈을 보니까 현재만 보고 뭘 선택하는 게 아니라 더 미래를 볼 수 있는 그런 지혜로운 그런 눈을 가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역사가 이루어지는 당장 그 시기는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지 사실 분별이 안 되지만, 결국 시간이 흘러서 전체 역사를 한눈에 보게 될 때 그 결과들이 확실하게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자꾸 뭐 이게 꼭 성경의 역사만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 그 이 나라의 역사, 각자의 그 역사들을 우리가 잘 보고 배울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럴 때 이제 우리가 진정으로 어 과거를 통해 오늘 내가 어떤 결정을 하고 어떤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지를 지혜롭게 선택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역사를 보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교훈은 세상이 보여주고 있는 이런 형통, 사실 거짓 형통이죠. 잘 되고 뭐 잘 먹고 이러는 것을 부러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성경과 역사를 바르게 보고 배운다면 오늘 우리의 삶에서 이 가야 할 길과 가지 말아야 할 길, 그러니까 옳은 것과 그릇된 것을 바르게 분별할 수 있는 눈이 생기기 때문에 당장 눈에 보이는 달콤함에 빠지지 않고 그런 거짓 형통에 빠지지 않고 영원한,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 이 땅에서 모든 게 끝이라고 한다면 뭐 사실 뭐 여기서 잘 먹고 잘 살면 되죠. 근데 우리의 삶은 이 땅에서 시작되지만 영원한 삶을 살기 때문에 우리 죽은, 육신이 죽은 후에는 영원한 지옥 아니면 영원한 천국에서 살게 되기 때문에 이런 안목을 가지고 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연대기적으로 성경을 살펴가면서 역사를 보는 눈이 제대로 생기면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믿어왔던 거, 어, 또 지금 내가 믿고 있는 거, 뭐 하나님이 됐든 뭐 구원이 됐든 축복이 됐든 뭐 기도가 됐든, 야, 이게 과연 맞나? 내가 이게 온전한 것을 믿어왔나라는 아마 고민이 생길 수 있을 거예요. 다르게 성경을 볼 수 있으면. 근데 그동안 들어왔던 믿는 자들의 삶과 그 기대들이 내가 바라는 그 지금까지 익숙했던 이런 일들이 과연 옳은 것이었나? 의, 바른 의도였나? 이런 것들을 고민하게 되죠. 내가 정말 제대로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가? 이게 정말 고민이 된다니까요. 왜냐하면 성경과 역사를 통해 그 진짜 하나님의 의도와 뜻과 하나님이 누구시고 어떤 분인지를 알게 되고, 그래서 나는 어떤 존재의 그 정체성을 깨닫게 됐기 때문이죠. 그래서 내가 생각한 하나님과 지금 이, 이 사실적 역사가 보여주는 하나님이 너무도 달랐구나 하는 것을 보게 되면 이제 마음이 덜컹하는 거죠.
하지만 전 그렇게 고민하게 되고 마음이 덜컹하는 게 건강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본의 아니게 교회 속에서 늘 내가 원하는 것만 추구하며 그게 신앙인 것처럼 걸어오면서 지금 사실은 교회 안에서조차 우리는 잘못된 방향으로 걸어가고 있었기 때문이죠. 하나님에 대해서도 잘못 알았고 예수님, 성령님, 기도, 축복, 은혜, 은사 모든 거에 대해서 이게 처음부터 바른 그 방향을 놓고 보지 못하니까 다 삐뚤어지고 비틀어져 있는 거죠. 저기 정말 성경이 말씀해주고 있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보니까 대부분 내가 기대하고 이 시대가 요구하는 그런 식으로만 우리가 달려왔던 것이 보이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나부터도 어, 저, 저 자신부터도 보면 그 이 모태신앙으로 자라오면서 따지고 보면 그랬던 것 같아요. 결국은 뭐 어릴 때나 뭐 나이를 먹어서나 내가 듣고 싶은 말, 내가 보고 싶은 거, 내가 간절했던 거, 거기에만 아멘이라고 했지, 정작 하나님께서 정말 나의 이 길이 온전한 길이 아니기에 바르게 돌아오라고 외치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는 정작 귀를 가렸던 거죠. 그러니까 슬쩍 덮어놓고 그냥 그렇게 유야무야 이렇게 지내왔던 것, 사실 그런 걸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나마 지금 이렇게 역사를 통해 이게 하나님의 의도를 알 수 있는 그 현실에 정말 정직하게 서다 보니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건데, 그렇지 못했던 삶이 사실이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까지 한국의 기독교가 이제 그런 식으로 그 물론 어려운 시기를 살아오면서 우리에겐 소망과 희망이 필요했던 건 사실이지만, 우리나라가 그 절망적인 그 이 어려움 속에서 소망과 희망이 필요한 건 사실이지만 그것 때문에 성경의 가르침, 하나님의 의도를 왜곡해서는 안 됐는데 우리도 모르게 자꾸 변질시켜 왔던 거죠. 그러니까 달콤한 것만 먹였고 성도들의 그 마음을 거스리고 귀를 거스리지 않는 것만 그렇게 먹고 자꾸 먹이다가 먹다가 먹, 먹이다가 그 결과 오늘날 성도와 교회는 하나님이 주신 그 부르심의 사명을 잊어버린 거예요. 그 시내산에서 그렇게 결단을 하고 들어왔던 이스라엘 족속들이 그 사사시대 삼백오십 년 동안 그렇게 그냥 방향을 틀어버린 것처럼 그 약속과 명령대로 살아야 되는 교회와 성도로서의 정체성, 열방의 제사장으로서의 정체성을 잊어버렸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야 되는 이 기독교가 요즘에는 개독교라는 식으로 너무나 말을 많이 듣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복음과 우리가 원하는 것은 달라요. 복음의 의미는 구원의 기쁜 소식이 맞지요? 그런데 역설적으로 구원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이 소식은 지금 우리가 굉장히 심각한 죽음에 처해 있다, 죽음의 상황에 처해 있다라는 의미가 될 수도 있죠. 그래서 복음의 첫 외침이 뭐였어요? 예수님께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이 말씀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위급하다, 너희는 모두 죄인이다, 지금 죽음의 길로 가고 있다, 이런 얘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복음은 그렇게 위기를 알리는 외침인데, 근데 어느 순간 예수님이 우리의 죽음의 길에서 우리를 어쨌든 해결하러 오신 그런 우리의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려 오신 그런 부분으로 우리가 바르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세상의 욕심에 푹 빠져 살아가는 사람들이 죄에서 돌이킬 의지가 전혀 없이 회개해야 할 죄를 놓지 않고서도 하나님의 복을 받으려고 하는 이런 게 다 괜찮은 것처럼 그저 이렇게 살아가면서도 무조건 기도하고 간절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후에 우리의 모든 소원을 들어주시고 용서하시고 아주 대로가 열리게 하신다. 이런 식으로 뭔가 바뀌었어요. 복음의 소식이 이 위기를 알리는 소식이어야 되는데 더 많은 것을 가질 수 있다고 하는 그 욕심을 채우는 그런 어떠한 방법으로 바뀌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을 이 처음 시작하는 그 시점에서 이 여로보암이라는 사람이 그런 욕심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을 금송아지로 바꾸어 버렸죠. 그러니까 처음부터 방향이 딱 틀어지기 시작하면서 북이스라엘은 그 역사 내내 그 존재하던 역사의 시간, 북이스라엘이 왕국이 존재하던 그 시간 내내 그것이 그 금송아지를 하나님으로 알고, 그러니 이제 처음부터 방향이 틀렸으니 십계명이고 하나님의 뜻이고 말씀이고 다 필요 없는 거죠. 그들은 그렇게 열심히 그 말씀대로 산다고 생각하나 결국은 다 비뚤어진 삶. 그러니까 처음부터 방향이 틀리면 다 틀려버린 도미노 현상이 생기는 것처럼 오늘날 교회 속에서도 이런 현상들이 너무 쉽게 벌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이 교회를 들어오는 그 과정이 그 이유가 대체로 보면 복받고 문제 해결하고 이런 게 대부분이었고, 들어와서도 그래 그렇게 들어올 수 있지만 그러고 나서 바른 하나님의 뜻을 만나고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데 말씀으로 가지 않고 늘 그렇게 어떤 그 자기가 원하고 바라는 것만 추구하는 그 미신적인 그런 상태로 계속 머물면서 자기가 상상하는 대로 하나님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죠. 회개가 있고 뭐 감동도 있고 또 변화도 되는 것 같은데 사실 그 예배나 그 교회 속에서 느끼는 감동과 회개라는 그게 이미 잘못된, 잘못 왜곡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그 심하게 말하면 자기 연민과 착각 속에서 상상 속에서 자기가 기대하는 그런 하나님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 자기가 심취해 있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는 거죠. 정작 하나님은 피눈물을 흘리시는데 우리는 여기서 북치고 장구치고 뛰어노는 일들이 벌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의 뜻대로 행하고 주의 법도를 따라 회개하고 주의 말씀을 따라 우리가 변화되고 깎여지고 변화, 어, 닮아가야 되는데 그냥 자기 생각대로 하고 자기 느낌대로 하고 이렇게 가고 있는 이런 겁니다.
어쩌면 뭐 처음엔 늘 말씀드리지만 착각할 수 있어요. 우리가 어리고 어리석다 보니까 하나님을 오해할 수 있다고요. 근데 그 다음에는 홍해를 건넌 후 시내 산으로, 그러니까 구원의 그런 은혜를 받을 때는 우리 착각으로 받든 간에 결국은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초대하신 그곳으로 가야죠. 말씀, 시내 산으로 가서 하나님의 진실한 모습을 만나야 되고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아야 되고 그래서 하나님의 진실한 뜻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속히 만나야 되는데 그 과정을 빼먹고 그냥 가나안으로 가버리니까 계속 착각 속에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시내 산을 거치지 않고 말씀과 언약의 자리를 거치지 않고 그냥 가나안으로 가버리면 홍해를 건넌 다음에 그러면 완전히 미신입니다. 그 다음부터는. 자, 그래서 이 교회와 강단 같은 경우는 정말 이런 사실을 알고 깨어서 성경과 역사를 통해 하나님의 온전한 뜻, 그 하나님의 온전한 길을 외치고 바른 회개의 길로 나오게 하고 그래서 정말 주님의 그 부르심 앞에 온전히 서게 하는 그런 회복케 하는 일들을 해야 되거든요. 그 성도들에게 정말 그래서 성경과 이 역사를 통해서 창조로부터 지금까지 이 기독교 육천 년의 역사를 바르게 볼 수 있는 그 역사의 눈을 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와 성도로서의 정체성을 바르게 깨닫게 해서 그 스스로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나아가게 해야 되는 거죠. 그 하나님을 스스로 만나 거듭나는 일이 있게 해야 되는 겁니다. 이건 단지 강단에서만 목사만 각성하고 바르게 서서 될 문제는 아니에요. 성도 스스로도 교회와 강단을 통해 하나님의 진실한 마음을, 말씀을 만나고자 하는 굳건한 그 바른 믿음을 가져야 되고, 그래서 강단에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선포되도록 하기 위한 성도로서도 파수꾼의 역할을 해야만 이게 가능한 일이거든요. 강단이 이 시대와 문화 속에 흐르는 불순종의 길을 발견해내고 하나님의 진정한 뜻이 뭔지를 선포하고 그 하나님의 자녀된 백성들이 이런 어둠 속에 나아갈 그 바른 진리의 길을 알리지 않고 그냥 이 시대와 문화에 부응해서 성경의 진리를 각색하고 사람들 듣기 좋게 만들고 어, 성경에 뭐 거짓말은 성경에 없는 걸 얘기하진 않겠지만 달콤한 것만 뽑아내고 그걸 확장시키고 뻥튀기해서 그렇게 전하는 강단이 돼버린다면, 그런 교회가 된다면 그게 바로 이제 하나님의 거룩한 제사장 나라로 부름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자마자 변질된 그런 길이라는 걸 잊지 말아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이 성경과 역사는요, 신학교에 가는 뭐 목사 될 사람들만 아는 그런 부분하고는 문제가 차원이 달라요. 성경과 역사는요, 예수의 피로 하나님의 자녀된 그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초대된 모든 성도들이 반드시 분명하게 알아야 될 성도의 본분이고 기초인 거죠.
그래서 이제 계속된 이제 역사서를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그래서 각 시대 속에서 백성들을 그릇된 길로 이끌었던 그 강단의 사명, 목사, 제사장 이런 사람들에게 얼마나 큰 책망을 하시고 심판을 하시는가 이걸 보게 될 겁니다. 교회의 사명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러므로 어쨌든 하나님의 뜻이 아닌 길에서 보이는 그런 화려함, 거짓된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자는 겁니다. 그건 모래 위에 빌딩을 짓는 것과 같아요. 오늘 일 절을 통해 볼 때 이 아합과 이세벨 같은 사람들이 뭐 정치, 경제, 외교, 안보 이런 것을 다 잘 했기에 주변국에서 조공을 받고 이랬는지 모르지만, 그러나 영적으로 도덕적으로 잘못함으로 결국에는 하나님께로부터 절대 인정받지 못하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부르심과 전혀 다른 길을 살아가는, 그러니까 결국 죽음의 길을 걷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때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의 형통, 거짓말하고 빠른 길을 걷는 사람들이 대통하는 것처럼 보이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얼핏 보면 하나님이 이걸 모르는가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러나 성경과 역사를 바르게 보고 우리가 이 배운다면 하나님은 항상 살아계셔서 이런 모든 사람들의 삶을 심지어 저들의 마음 중심까지도 다 세밀히 알고 보고 계신다라는 걸 우리가 분명하게 알게 될 겁니다. 그분이 알고 계시는데 우리가 이 땅에서 남들이 다 어떻게 살아가든 정말 부르신 길을 따라 가는 것에 우리가 두려움이 없을 수 있죠. 그러므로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모든 것을 보고 계신다라는 사실 잊지 마시고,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 속에서 정직하지 않은 그런 일 등이 되려고 하기보다 정직한 이 등이 되는 것을 서운해하거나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히 믿음의 길을 걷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하루 나는 성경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 역사에 진정한 관심을 가지고 이 성경을 통해 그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알고자 하고 있는지, 아니면 성경을 통해 전체적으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자 하는 이런 하나님의 의도와 상관없이 그저 나에게 지금 필요하고 내가 간절히 원하는 것들만을 찾고자 그렇게 혈안이 되어 있는지 좀 차분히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일부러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과 상관없이 내가 원하는 것을 추구하려고 하는 그런 성도는 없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이 성경과 역사를 통해, 말씀을 통해 집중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의도를 만나고자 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어느샌가 모르게 하나님을 이용해 먹고자 하는 그런 세속적 존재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럴 때 일부러 그렇게 하지 않는 것은 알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알고자 하는 일에 게으르고 많은 핑계와 변명을 대며 살아온 것을 부인할 수 없을 겁니다. 우리의 삶에서 내가 정말 바라고 원하는 것을 얻고자 하는 나의 모습을 잘 되돌아보십시오. 내가 하고자만 하면 사실 뭐 어때요? 늘 없다고 했던 시간들도 척척 만들어내고 돈도 만들어내고 남들은 안 된다고 하는 것들조차 어떻게 해서든 되게 만들려고 하는 게 그게 우리의 진정한 본 모습이죠. 거기에 내가 하고자 하는 내 욕심, 내가 마음이 딱 꽂히면 강한 의지가 그걸 작동해서 그걸 끝내는, 해내고야만 하는 나 자신을 보게 될 겁니다. 그렇게 보면 다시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감에 있어서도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절대 부족하지 않고 충분히 하나님을 알고 그 뜻대로 살아갈 그런 가능성, 능력이 있다. 그게 우리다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렇게 되면 우리 모두는 어떻게 돼요? 우리의 삶의 어떤 상황, 환경 속에서도 정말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설 수 있고 하루의 삶 중에 어떤 것보다 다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우선순위에 두고 살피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존재라는 거죠. 더 이상 우리의 이런 생존의 문제가 우리에게 핑계가 될 수 없어요. 심지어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시기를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쓸 것을 알고 계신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잖아요. 우리를 책임지신다고 하시거든요. 공중에 나는 새를 봐라. 들에 피는 백합화를 봐라. 이 누가 먹이고 입히고 가꾸지 않아도 그걸 누가 돌보냐. 하나님이 하신다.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그러니까 우리에겐 핑계가 없어. 핑계가 있을 수 없는 거예요. 핑계라는 건 결국 우리의 욕심 속에 내가 하고 싶은 나의 욕심이 생겨서 나오는 그런 결과겠죠. 그러므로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성도로서 교회 안에서 뭔가 여러 가지 일들에 우리가 익숙해지, 종교적인 일에 익숙해지기 전에 반드시 성경과 역사를 통해 하나님의 진심을 만나는 것이 가장 우선, 중요한 우선순위다라는 걸 잊지 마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을 이용해 먹이려고 하지 않아도 성경과 역사를 통해 하나님의 진실한 뜻과 그 의도를 만나는 거듭남이 없다면 우리는 어느 순간 하나님을 우상처럼, 이 금송아지처럼 그렇게 사용하는 그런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의도하지 않아도 우리의 타락한 현실이 우리를 그렇게 만들고 마는 거죠. 자, 그래서 특히 이제 지금 우리가 살피게 되는 이 분열왕국으로부터 점차 파멸해가는 이런 이, 이, 이 하나님께 언약을 받았던 백성의 역사를 통해 이 원인을 바르고 온전히 인내심을 가지고 그 인류를 살펴서 이 역사 속에서 우리에게 외치는 하나님의 진심을 바르게 만나서 이 시대 새 언약 백성으로 하나님 나라 백성다운 삶을 살아가는 각자의 삶의 현장에서 과거의 죄악들을 자꾸 되풀이하지 않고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된 삶을 살아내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힘내십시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나를 재미로 장난감처럼 만드신 게 아니라 하나님 닮은 형상으로 인격과 자유지를 가지고 창조하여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로 세우셨는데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뜻이 담긴 이 성경을 바르고 온전히 살피지 않고 그저 내가 죽음의 땅을 살아가는 동안 원하고 바라는 것만을 찾으며 그렇게 살펴왔던 삶을 회개합니다. 역사는 우리에게 나아갈 바를 알게 하고 하나님의 뜻이 어떤 것인지를 분명하게 외치고 있다라는 거 잊지 않고 다른 무엇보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기록되어 우리에게 전달된 이 성경을 바르고 온전히 살펴나가는 내가 되기 원합니다. 성경의 역사를 바르게 알 때 이 시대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 수 있는지를 바르게 알 수 있다라는 거 잊지 않고 교회 생활, 다른 어떤 것들에 익숙해지기 전에 먼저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이 역사를 통해 보여주시는 이 하나님의 눈을 가지고 그렇게 믿음의 길을 걷는 내가 되기 원합니다. 오늘도 그 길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이끄신 하나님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